안녕하세요. 구슬동자입니다. 어, 오늘은 회사 퇴근을 하고 어, 옥상 연습장을 올라왔습니다. 어, 오늘 시간 좀 늦었고 어, 좀 그래서 어, 우리가 어, 연습도 제대로 못했습니다. 퇴근하고 나서 어, 병원 가서 약 타고 그러고 오느냐고 시간이 좀 늦었습니다. 자, 오늘도 저쪽에 보면은 광고 해소함 안에 제가 좀 특별하게 어, 특별한 타겟을 좀 걸어놨습니다. 어, 타겟이 타겟 뭐, 타겟이 맞으면은 어, 새총에 새총 광고에 맞으면은 어, 좀 종소리 같은 소리가 나가지고 어, 이제 어, 타겟을 맞추는 재미가 있어요. 자, 그럼 자, 시작해 보겠습니다. 새총은 강구 고정시 새총 안은 팔 밀리미터 강구, 어, 회수함 안에 어, 총알이 들어갔다 다 튕겨져 나오네요. 타겟이 잘 안 보여서 어, 조명을 좀 비춰야 되겠네요. 자, 이제 좀 타겟이 잘 보이죠? 약간 자탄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약간 자탄이 들어가길래 조금 교정을 수정해서 아우, 이런. 만약에 저, 어, 천이 없었다면, 어, 위험한 상황입니다. 그래서 항상 이렇게 위험한 상황일 것 같으면 안전하게 좀, 안전, 안전하게, 어, 이불이라든가, 어, 암막 커튼, 음, 아니면 저렇게 천, 안 쓰는 천들 이렇게 뒤에다가 걸쳐놓고 총알이 밖으로, 밖으로 총알이 나가지 않게. 상탄이네요. 자, 또 하탄 들어갔네요, 이번에는. 요즘 들어서 제가 요새 자세 교정을 하고 있습니다. 이 파우치를 놓을 때 자꾸 손이 틀리지, 틀리는 현상이 일어나갖고, 제가 초창기 때 유튜, 유튜브 영상 올렸던 거 보면은 손이 많이 흔들리더라고요. 그래서, 그래서 요새는 되도록이면은, 음, 손 터는 그 현상을 많이 잡으려고 합니다. 옛날에는 제가 파우치 놓을 때 어떻게 했냐면은 이랬어요. 그러거나 이랬어요. 그냥 이쪽을 다 많이 튕겨나가더라고요. 물론 상관은 없지만 그래도 안전된, 안정된 자세가 있어야 되기 때문에 자세를 교정하고, 교정을 합니다. 이렇게. 지금도 약간씩, 어, 흔들리긴 하는데 예전에 비하면은, 어, 많이 고쳐졌다고 생각을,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무의식적으로 그 습관을 버리, 버리질 못할 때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든지 배울 때, 어, 어떤 스포츠를 배우, 배웠을 때 정확한 자세, 정확하게 배우지 않으면은 저처럼 이렇게 고생을 합니다. 교정하기가. 아, 저, 저 타겟의 종소리를 들려드리고 싶은데, 어, 제가 아직 실력이 없다 보니까 저도 좀 어두운 상태라. 자, 이제 맞았습니다. 어때요? 소리가 참 좋죠? 그리고 예전에는 이 자세 교정하기 전까지는 자꾸 광고회사 하는데다가 넣는 거 하나 넣기도 힘들었거든요. 자세 교정이 노력을 하다 보니까 자연적으로, 어, 목표물에 잘 맞아줄 때가 많습니다. 자, 이번에는 맞고 튕겼네요.
아따, 또 맞았네. 맞고 튕겨서 나왔네요. 정확하게 맞았습니다. 자, 이렇게 소리가 굉장히 좋습니다. 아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십시오. 저 피지입니다. 아따, 오늘 정말 안 맞아주네요. 사실 오늘 총알을 쏘다, 쓰다 보니까 약 한, 한 백팔십 발 째 쓰고 있습니다. 또 맞았습니다. 요번에 맞고 어디서 나갔는지 모르겠네요.
아, 참, 새총 사용하시면서 아, 오늘 카페에 올라온 사진을 보니까 어, 다치신 분이 계시더라고요. 이, 그, 그래서 중요한 게 자세입니다. 이 손가락이 맞아갖고 피멍이 들었더라고요. 또 어떤 분은 총알이 어, 엄지손가락에 맞아서 어, 박혀 있더라고요. 또 그런 거 보면은 자세가 중요합니다. 자세. 특히 넘겨 새총 쏘신 분들 굉장히 조심하셔야 돼요. <coughs> 저도 예전에 넘겨 새총 쏘다가 어, 다칠 뻔해서 하고 광고방이 맞아서 어, 제 얼굴을 스친 적이 있습니다. 광고가. 광고가 맞고 맞, 활자에 맞아서 튕기면서 제 얼굴을 스쳤어요. 그만큼 위험해요. 그래서 항상 자세, 자세 교정을 많이 하셔야 돼요. 배울 때 확실하게 잘 쏘시는 분들한테 배우셔야지, 저처럼 어설프게 배워서는 저처럼 처음에 어설프게 배우고 또 유튜브 영상 보면서 배웠는데, 어, 물론 그것도 잘못된 생각은 아니에요. 하지만 <coughs> 잘 쏘시는 분들이 봤을 때, 아, 저 자세는 아닌데, 어, 저 자세에서 조금만 수정해주면 좋겠다, 그런 생각을 하십니다. 저 또한 그랬습니다. 소리 괜찮, 괜찮으시죠?
자, 한 번, 한 발만 더 맞춰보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어, 제대로 맞은 영상 보여줘서 어, 오늘 여기서 마무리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여기, 영상 끝까지 봐주시고 봐주시는 거 감사드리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안 눌러주시면 저 삐져버립니다. 자, 그럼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바이바이. 사랑합니다.